여기 설거지를 하고 있는 한 남자가 있습니다. 손목에는 10달러짜리 카시오 전자시계를 차고 있죠. 동네 아저씨처럼 보이는 이 남자의 통장에는 1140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150조 원이 들어있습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랫동안 세계 1위 부자의 왕좌를 지켰던 남자, 마이크로소프트의 창업자 bill gates. 우리는 그를 컴퓨터의 황제이자 전 재산을 기부하는 자선가로 기억합니다. 하지만 그의 진짜 얼굴은 따로 있습니다. 젊은 시절에 그는 내 허락 없이는 숨도 쉬지 마라고 소리치던 실리콘밸리의 폭군이었습니다. 경쟁사를 짓밟기 위해 법을 어겼고 동업자를 내쫓으려 했으며 스티브 잡스와 평생을 싸운 악마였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피도 눈물도 없던 독재자를 인류를 구원하는 성자로 바꿨을까요? 그의 천재성을 만든 생각, 주간부터 어머니가 남긴 마지막 유언, 그리고 매일 밤 설거지를 하는 진짜 이유까지. 성공의 차이는 1%의 디테일에 있습니다. 세상을 깊게 파고드는 채널 디깅입니다. 오늘 디깅에서는 두 개의 심장을 가진 남자 빌 게이츠의 7가지 결정적 디테일을 파헤칩니다. 첫째, 하버드를 자퇴하고 없는 기술을 팔아먹은 천재적인 사기극. 둘째, 스티브 잡스가 그는 훔치는데 천재다 하고 비난했던 윈도우의 탄생 비화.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 그가 매일 밤 고무장갑을 끼고 설거지를 하며 얻는 깨달음까지. 당신은 부의 진짜 의미를 다시 정의하게 될 것입니다. 첫 번째 디테일, 천재의 배짱입니다. 1975년 하버드 중퇴생 빌 게이츠는 잡지에서 컴퓨터 사진 하나를 발견합니다. 알테어 8800. 그는 즉시 그 컴퓨터 회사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우리가 그 컴퓨터에서 돌아가는 소프트웨어를 개발했습니다. 사시겠습니까? 회사는 흔쾌히 승낙했습니다. 좋소, 당장 가져오시오. 하지만 이건 거짓말이었습니다. 빌 게이츠는 소프트웨어는커녕 그 컴퓨터조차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전화를 끊자마자 그는 친구 폴 앨런과 함께 미친 듯이 코딩을 시작했습니다. 밤을 새워 8주 만에 없는 프로그램을 만들어냈고 그것을 들고 가 계약을 따냈습니다. 이것이 마이크로소프트의 시작이었습니다. 그의 대담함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1980년 거대 기업 IBM이 그를 찾아옵니다. 우리가 PC를 만들 건데 운영체제가 필요하오. 당시 빌 게이츠에게는 운영체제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또다시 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는 동네의 작은 회사가 만든 QDOS라는 운영체제를 단돈 5만 달러에 사들였습니다. 그는 이 5만 달러짜리 프로그램을 조금 수정해서 MS-DOS라고 이름을 바꾸고 IBM에 납품했습니다. 이 계약으로 그는 전 세계 PC 시장을 장악하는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남들은 준비된 후에 기회를 잡지만 그는 기회를 먼저 잡고 미친 듯이 준비했습니다. 없는 것도 있다고 믿게 만든 확신. 그것이 20세의 빌 게이츠가 가진 무기였습니다. 두 번째 포인트, 영원한 라이벌 스티브 잡스와의 전쟁입니다. 1980년대 IT 업계에는 두 명의 천재가 있었습니다. 예술가 스티브 잡스 그리고 사업가 bill gates. 잡스는 항상 게이츠를 무시했습니다. 빌은 취향이라는 게 없어. 그는 남의 것을 베끼는 데만 천재지. 실제로 윈도우의 핵심 기술인 마우스와 그래픽 화면은 잡스가 먼저 애플 이사에 적용했던 것이었습니다. 빌 게이츠는 애플과 협력하는 척하면서 그 기술을 분석했고 결국 윈도우를 출시해 시장을 휩쓸었습니다. 잡스는 분노했습니다. 우리가 너를 믿었는데 우리 걸 훔쳐가? 하지만 게이츠는 차갑게 대꾸했습니다. 스티브, 관점을 좀 바꿔보자고.
우리 둘 다 제록스라는 부잣집 옆집에 사는데 네가 훔치러 들어갔다가 내가 먼저 훔친 걸 보고 화내는 꼴 아니야? 철저한 실리콘밸리의 논리. 역사는 1등만 기억한다는 냉혹함. 그는 예술 작품을 만드는 것보다 시장의 표준이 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믿었습니다. 결국 윈도우는 전 세계 컴퓨터의 90%를 장악했고 그는 31세의 나이에 역대 최연소 억만장자가 되었습니다. 세 번째 디테일, 실리콘밸리의 악마입니다. 1990년대 중반 인터넷 세상이 열렸습니다. 당시 인터넷 시장의 지배자는 넷스케이프라는 브라우저 회사였습니다. 빌 게이츠는 위기를 느꼈습니다. 인터넷을 뺏기면 모든 걸 잃는다. 그는 가장 잔인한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자사의 윈도우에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공짜로 끼워 팔기 시작한 겁니다. 돈을 주고 사야 했던 넷스케이프는 공짜인 익스플로러를 이길 수 없었습니다. 결국 넷스케이프는 파산했습니다. 경쟁자를 죽여버린 이 사건으로 빌 게이츠는 법정에 서게 됩니다. 미국 정부가 그를 반독점법 위반으로 기소한 것입니다. 법정에서의 그는 오만했습니다. 비꼬는 말투로 질문을 회피하고 판사를 비웃었습니다. 그의 이미지는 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 길을 걷다 파일을 얼굴에 맞는 수모까지 겪었죠. 사람들은 그를 돈에 미친 괴물, 악의 제국 황제라고 불렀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그는 세상에서 가장 미움받는 부자였습니다. 네 번째 포인트, 천재의 비밀 무기, 생각주간입니다. 그토록 바쁜 그가 1년에 딱 두 번 모든 연락을 끊고 사라지는 기간이 있습니다. Think Week, 생각주간. 그는 숲속의 작은 오두막에 들어가 일주일 동안 혼자 지냅니다. 가져가는 것은 오직 수백 장의 논문과 책, 그리고 다이어트 콜라 박스뿐입니다. 인터넷도 전화도 비서도 없습니다. 가족과의 연락도 끊습니다. 그는 일주일 동안 밥 먹고 자는 시간을 제외하고는 오직 읽고 생각하는 것에만 몰두합니다. 바쁠수록 멈춰야 한다. 생각의 속도가 세상의 속도보다 빨라야 한다. 그는 이 고독한 시간 속에서 마이크로소프트의 운명을 바꿀 결정들을 내렸습니다. 인터넷의 파도라는 유명한 메모도, 스마트폰 시대를 예견한 전략도 모두 이 오두막에서 나왔습니다. 150조 자산가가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자산은 돈이 아니라 누구에게도 방해받지 않는 몰입의 시간이었습니다. 다섯 번째 디테일, 그를 바꾼 어머니의 유언입니다. 냉혈한이었던 그를 변화시킨 건 어머니 메리 게이츠였습니다. 그녀는 암 투병 중에도 아들의 결혼식 전날 편지를 썼습니다. 빌, 명심하렴. 많은 것을 받은 사람에게는 그만큼 많은 의무가 요구된단다. 얼마 후 어머니가 세상을 떠나자 빌 게이츠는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돈을 버는 기계로만 살았던 지난날 시장을 독점하고 승리했지만 장례식장에서 느낀 건 허무함뿐이었습니다. 내가 이 많은 돈을 가지고 무덤에 갈 수는 없지 않은가? 그는 은퇴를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아내 멜린다와 함께 재단을 설립했습니다. 악마가 성자로 다시 태어나는 순간이었습니다. 여섯 번째 포인트, 세상을 구하는 기술입니다. 그는 기부도 남다르게 했습니다. 단순히 돈을 뿌리는 게 아니라 기술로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려 했죠. 그가 주목한 것은 아프리카의 위생이었습니다. 매년 수십만 명의 아이들이 오염된 물을 마시고 설사병으로 죽어갔습니다. 그는 수천억 원을 들여 물 없는 화장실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배설물을 정화해 식수로 만드는 기계, 옴니 프로세서를 개발했죠. 그는 방송 카메라 앞에서 그 기계가 정화한 물을 마셨습니다. 불과 5분 전에는 사람의 배설물이 섞여 있던 그 물을 말이죠. 맛있네요. 생수랑 똑같습니다. 그의 이 한 모금은 전 세계를 감동시켰습니다. 가장 높은 곳에 있는 사람이 가장 낮은 곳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몸을 던진 것입니다. 그는 말합니다. 나의 최고의 투자는 마이크로소프트가 아니라 백신과 위생에 투자한 돈이다. 마지막 일곱 번째 디테일, 매일 밤의 의식 설거지입니다. 150조 원을 가진 그가 가장 좋아하는 시간은 언제일까요? 화려한 파티도 전용기 여행도 아닙니다. 바로 저녁 식사 후 가족들이 남긴 그릇을 닦는 시간입니다. 그는 매일 밤 직접 고무장갑을 띱니다. 설거지를 할 때면 복잡했던 머릿속이 비워집니다. 그릇의 얼룩을 닦아내는 단순한 반복이 나에게는 명상과 같습니다. 낮에는 전 세계의 난제들과 씨름하는 뇌를 밤에는 따뜻한 물과 거품 속에서 쉬게 하는 것. 그는 자신의 뇌를 관리하는 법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호텔비가 아까워 싼 방을 찾고 10달러짜리 시계를 차고 매일 밤 설거지를 하는 남자. 그의 소박함은 쇼가 아닙니다. 불필요한 것에 에너지를 쓰지 않으려는 철저한 자기관리입니다. bill gates, 그는 20세기에는 컴퓨터로 책상 위에 혁명을 일으켰고 21세기에는 나눔으로 인류의 생명을 구하고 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태어날 때 가난한 건 당신의 잘못이 아니지만 죽을 때 가난한 건 당신의 잘못이다. 여기서 가난이란 단순히 돈이 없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꿈이 없고 나눔이 없는 마음의 빈곤을 뜻합니다. 오늘 밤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하며 잠자리에 드시겠습니까? 150조 부자처럼 설거지를 하며 머리를 비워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의 디깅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1%의 디테일 디깅이었습니다.